또 죽이야, 엄마? 매일 아침마다 죽만 끓이셨어요? 엄마는 다른 반찬도 못 만들어?
차가운 목소리가 고요한 새벽 공기를 갈랐다. 은자는 놀라며 국자든 손을 멈췄고 뒤를 돌아보니 시안의 나경이 얼굴을 찡그리며 화를 감추지 못하고 있었다.
아, 민재가 어제 기침했잖아. 아침에 따끈한 죽이 먹기 좋을까 해서.
은자는 당황해 대답했지만 나경은 아예 듣지 않는 듯 냉장고에서 우유 한 팩을 꺼내 뚜껑을 확 열고 마시며 말했다.
가스도 곧 다 떨어질 거야. 엄마 이런 거 매일 끓이면 돈은 어떻게 벌어올 거예요?
그 말은 무심하게 던진 듯했지만 은자의 가슴엔 무거운 돌멩이가 내려앉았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다시 죽을 저으며 김서린 안경을 앞치마 옷자락으로 닦았다. 또 나이가 드니까 밥하는 것도 귀찮은가. 마음속엔 그런 생각이 번졌다. 나경은 우유를 내려놓고 냉정한 어조로 또 물었다.
엄마, 이번 달 송금은요? 벌써 중순이잖아요. 아직도 안 보내요?
나경의 말은 단호했고 은자는 국자를 가만히 내려놓고 손을 지퍼에 닦으며 목을 가다듬었다.
아, 내일이나 모레면 돈 생기면 바로 보낼게.
나경은 아무 말 없이 부엌을 나가며 문을 조용히 닫았다. 그런데 그 조용한 닫는 소리가 은자에겐 마치 혀로 살짝 문을 그어 벽을 그은 듯한 소리처럼 가슴 깊이 와 닿았다. 은자는 한동안 서 있었다. 국자 쥔 손엔 힘이 없었고 눈길은 끓는 죽이 담긴 냄비 안에서 부풀어 오르는 흰 쌀 아래 머물렀다. 한때 먹이던 손자 민재. 어린 시절 함께한 시간들이 믿기지 않을 정도였다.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할까? 부엌은 그대로였다. 유리창 밖엔 아침 안개가 은은히 깔려 있었고 멀리서 참새 한 마리가 지저귀었다. 그 소리가 어쩐지 낯설고 멀게 느껴졌다. 죽 끓는 소리만 고요한 부엌을 채웠고 고개 숙인 은자의 등만 어른거렸다. 은자는 국자를 들고 조심스레 죽을 그릇에 덜었다. 손이 떨렸지만 죽은 여전히 따뜻해 보였다. 나무 쟁반 위에 놓고 깊게 한숨을 내쉬었다. 마음속으로 중얼거렸다. 민재가 이 죽만 잘 먹어도 할머니는 괜찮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릇과 쟁반을 들고 민재 방 쪽으로 가려던 순간 등에서 극심한 통증이 허리와 옆구리까지 퍼져왔다. 그녀는 손으로 벽을 짚으며 잠시 멈춰야 했다. 요즘 등 통증이 점점 잦아졌고 특히 이처럼 쌀쌀한 새벽에는 견디기 힘들었다. 고개를 돌려 약품 보관 선반을 바라보았다. 그 위에 놓인 고혈압 약 상자가 거의 다 떨어져 있었다. 아침 식사 후 나경이 거실에서 컴퓨터 자판을 두드리고 있을 때 은자는 문간에서 약 처방전을 손에 쥐고 조심스레 다가갔다. 목소리는 작고 조심스러웠다.
나경아, 엄마, 고혈압 약 좀 살 돈 좀 줄 수 있을까? 약이 거의 다 떨어져가.
나경은 고개도 들지 않고 화면만 바라보다가 은자가 말을 반복하자 찡그리며 싸늘하게 말했다.
돈이 못 떠요. 엄마 월급 다 내 통장에 넣잖아요. 엄마한텐 병도 없잖아요. 왜 그렇게 많이 약 먹어야 해?
은자의 손은 떨렸지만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건넸다.
비상약이니까요. 머리가 자꾸 아프고 어지러워서.
나경은 화면만 응시하다가 콧방귀를 끼며 짧고 메마른 웃음을 흘렸다.
엄마, 병도 없으면서 왜 그렇게 계속 약을 달라고 해요? 나이 들어서 몸이 안 좋으면 약간 아파도 그냥 견뎌야죠. 약 달고 살면 무슨 약 아니에요? 우리 집이 병원이나요?
그 말은 칼날처럼 가슴 깊이 파고들었다. 차갑고 단호했으며 전혀 동정을 허락하지 않는 말투였다. 은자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가만히 서 있었다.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고 조용히 돌아서 방으로 들어갔다. 그녀의 작은 몸은 절뚝이며 무겁게 흔들렸다. 끝에 있는 작은 방에 들어서면 방문은 닫히고 외부의 모든 소음, 티비 소리, 전화 벨소리, 컴퓨터 자판 소리, 그리고 며느리의 피곤한 한숨 모두 차단된다. 은자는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길게 숨을 내쉬었다. 약 상자가 선반 위에 놓여 있었다. 그녀는 뚜껑을 열고 상자를 흔들어 보니 겨우 두 알만 남아 있었다. 처방전은 손바닥만큼 접힌 채 조용히 거기 있었다. 그녀는 조심스레 알약 하나를 꺼내 찬물을 한 모금 마시며 삼켰다. 그리고는 오래된 매트리스에 등을 기대고 천천히 눈을 감았다. 그녀의 눈은 천장으로 향했다. 노란빛으로 얼룩진 얼룩 자국이 오랫동안 흘러내린 듯 노모의 마음속 균열을 닮아 있었다. 찬 기운 가득한 방 안, 그보다 더 서늘한 건 바로 그녀의 마음이었다. 울 수도 없었다. 수년간 그녀는 눈물을 삼키며 살아왔다. 하지만 오늘 한 방울의 눈물이 선택되듯 따뜻하게 눈가를 타고 흘러내리더니 이내 베개 위에 떨어져 서서히 식었다. 그녀의 머릿속엔 며느리가 방금 전 내뱉은 말이 반복됐다. 늙으면 아픈 건 당연히 감수해야죠. 맞는 말이었다. 그녀는 늙었다. 하지만 언제부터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약해질 권리조차 없어졌을까? 언제부터 가족을 위해 든든한 버팀목이었던 여인이 이제는 관심조차 받지 못하는 흐릿한 그림자가 되어버린 걸까? 밖에서 나경이 전화 통화를 하는 소리가 또렷하게 들렸다. 응, 어제 새 가방 샀어. 국산 브랜드인데 완전 예뻐. 시어머니가 연금 관리해 주시니까 준비도 잘 돼. 그녀의 목소리는 가볍고 자연스러웠다. 은자는 눈을 감았다. 화가 난 것도 질투난 것도 아니었다. 아팠다. 그 말처럼 사랑이 실용적 계산으로 바뀐 그 빈자리가 온몸에 사무치는 아픔으로 번졌다. 그녀의 손엔 구겨진 처방전이 놓여 있었다. 마치 기적이 오길 기대하는 듯 조용히 자리를 지키고 있었다. 은자는 오랫동안 눈을 감은 채 누워 있었다. 머릿속엔 아무것도 없었고 단지 심장이 무겁게 뛰는 소리만 가슴속에서 울렸다. 한 번 한 번의 박동이 자신이 아직 살아있음을 견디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시키고 있었다. 갑자기 복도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렸다. 문이 조용히 열렸다. 눈을 반쯤 뜨자 나경이 서류 뭉치를 들고 들어왔다. 표정은 무표정했다.
할머니, 이거 몇 장만 사인해 주세요. 곧 온라인 회의가 있어서요.
은자는 겨우 몸을 일으켜 침대 가장자리에 걸터 앉았다. 나경이 손을 뻗어 서류와 볼펜을 탁자 위로 밀어놓았다.
어떤 서류죠?
그녀가 조용히 물었다. 나경은 팔짱을 낀 채 무심하게 말했다.
위임장이에요. 지방에 있는 땅이며 연금 수령 계좌 변경 등 저희가 대신 처리하도록. 할머니는 나이 드셔서 일일이 하시기 힘드실 테니까요.
은자는 숨이 턱 막혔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느낌이었다.
위임장요? 그게 그럼 제가 시골 땅 다 넘겨드리는 건가요? 연금 계좌도 바꾼다는 말씀이신가요?
나경은 단호하게 손짓하며 말했다.
요즘 저희도 돈이 필요하잖아요. 할머니 땅도 안 쓰는 거고 월급도 그동안 제 통장에 넣으셨잖아요. 이젠 서류상으로 정리만 하면 편하잖아요. 사인만 하세요.
은자의 손이 떨렸다. 볼펜을 내려놓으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하지만 나는 아직 살아있고 걸어 다닐 수 있잖아요. 왜 이렇게 다 넘겨야 하나요?
이때 나경의 목소리는 더욱 거칠어졌다.
아이고, 또 시작이네. 엄마 변명 들을 시간 없어. 내가 이미 아는 사람 통해 서류 다 인쇄해놨고 정보도 완벽히 입력했어. 이제 남은 건 엄마 서명 하나뿐이야. 언제까지 이러려고?
문 밖에서 재훈이 딸이라는 시어머니의 아들 밀려 들어왔다. 그는 시선을 회피하고 주머니에 손을 찔러 넣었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저 어깨를 숙인 채 서 있었다. 그녀는 희미한 희망을 담아 그를 바라보며 말했다.
재훈아, 내 말 좀 해봐. 이건 할아버지, 할머니가 남겨주신 땅이야. 엄마는 말년을 위해서라도 이것만큼은 지킬 생각이었어. 이걸 다 넘기면 엄마, 엄마에겐 아무것도 남지 않아.
재훈은 목소리를 낮춰 목청을 가다듬으며 고개를 돌렸다.
엄마, 지금 세상이 달라요. 엄마 나이도 있고 그냥 우리가 이름만 올리는 게 편해요. 엄마는 우리랑 같이 사시는데 이제 또 뭐하러 서류를 지키세요?
엄마는 우리랑 사니까 돼. 라는 그 말은 이상하게 허무한 위로처럼 느껴졌다. 그들은 농담이 아니라 당신은 곧 필요 없다는 선언이었다. 서류에 사인만 하면 그녀는 땅도 돈도 이 집에서 말을 할 권리조차 모두 잃게 될 터였다. 그녀는 손을 떨면서도 나직이 라고 속삭이며 펜을 집어 서류에 사인을 했다.
네.
서명이 끝나자 두 문장은 남았다. 힘도 눈빛도 없이 서류를 그녀에게 밀어주었지만 애써 보이지도 않았다. 나경은 서류를 챙겨 들며 끝났어요 라고 말한 뒤 냉정하게 나갔다. 그렇게 홀로 남은 그녀는 침대 옆에 앉아 창문 밖 빛을 쓸어 안으며 시선을 잃은 채 조용히 숨을 돌렸다. 수많은 세월, 얼마나 많은 정성으로 이 집을 지켜왔건 결국엔 할 일은 끝났다는 그 말에 모든 것이 무너졌다. 그렇게 그녀의 마음속 한 줄기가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끊어졌다.
이 음식 기름 너무 많아. 예전 스타일로 요리하지 말아줘. 요즘 사람들은 짜게 안 먹어.
아무 말 없이 숟가락을 들어 한 숟갈 뜬 뒤 내려놓고는 휴대폰으로 배달 앱을 뒤적였다. 맛있다 는 칭찬 한마디도 할머니를 바라보는 눈길조차 없었다. 민재 한때 할머니 곁을 떠나지 않았던 손자도 이제 어머니 말을 따르기 시작했다. 할머니가 다가가 손을 내밀면 할머니, 나 공부해야 해요 라며 조용히 손사래를 쳤다. 한때 할머니가 신발끈을 묶어주던 아이, 동요를 가르치던 아이, 자다 놀라 울면 달래던 아이가 이제는 할머니의 포옹조차 원치 않는 것이었다. 어느 겨울 오후, 할머니는 몇 날째 뜨던 목도리의 길이를 재기 위해 손자 맞이를 준비했다. 문이 열리자 미소로 부르며 민재야, 여기 와서 이 부분 더 체크해드릴게. 하자. 민재는 잠시 망설이다 부엌에 있던 어머니를 힐끔 보더니 아, 할머니 뜨지 말아도 돼요. 엄마가 새 목도리 사주기로 했어요. 마음처럼 안 들렸지만 말은 또박또박 아이의 목소리였다. 그 한마디는 할머니의 심장을 바늘에 찌른 듯하며 바늘 뜨던 손이 공중에 멈춘 채 굳어버렸다. 남은 목도리는 무의미해 보였고 그래, 그거면 예쁘겠지 하고 가볍게 웃었지만 가슴속 깊은 자리엔 추위처럼 내려앉는 외로움이 스며들었다. 손자는 계단을 올라가고 할머니는 작은 의자에 털썩 주저앉아 고개를 푹 떨궜다. 계단 너머 사라지는 뒷모습을 보며 두고 온 것은 첫사랑처럼 귀하고 소중했던 관계였는데 이제는 버려진 듯했다. 그날 저녁 할머니는 외로이 주방에서 식사를 했다. 밥공기에 식은 국물을 부어 한 숟가락씩 입에 넣었지만 부엌 문 너머선 재훈 부부의 대화와 웃음소리가 부서져 들어왔다. 새 차 살까? 봄에 여행 가자. 식의 즐거운 말들이었지만 그 순간 그들은 마치 다른 세계 사람이었다. 아무도 이 집에 외롭게 찬 밥을 먹는 노인을 기억하지 않았다. 할머니는 어제까지 뜨던 목도리를 조심스레 접어 서랍 속에 넣었다. 그 안엔 목도리처럼 할머니의 정성과 마음 일부도 조용히 제자리에 놓여 사라진 듯했다. 밤이 찾아오고 모두 잠든 후 할머니는 끝쪽 작은 방에 앉았다. 오래된 가계부를 꺼내 마저 읽으려다 마지막 페이지에서 멈추었다. 펜묵이 번진 줄에서 자그마한 흔적이 눈에 들어왔다. 십이월 월급 아들 빚 갚으라고 좀. 남은 오천 원 손자 기침약 사주려고. 할머니는 조용히 가계부를 덮었다. 손은 떨렸고 마음속엔 오직 하나의 질문만이 남았다. 이렇게 오래 살아왔는데 나의 존재 가치는 이게 전부였던 걸까? 그날 밤 계절바람이 몰아치며 살을 에는 듯한 추위가 찾아왔다. 불 꺼진 주방에서 은자는 가스레인지 곁에 웅크리고 앉았다. 거실 불빛이 방문 사이로 희미하게 새어들었다. 그때 방 안에서는 민재의 마른 기침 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은자는 힘겹게 일어나 약장으로 다가갔다. 기침약은 이미 바닥이었다. 그녀는 주저하며 복도로 나와 작은 목소리로 불러보았다. 나경아, 민재가 기침을 멈추지 않아. 약장에 다 떨어졌어. 엄마, 근처 약국에 가서 시럽 좀 사와도 될까? 한숨 섞인 목소리로 나경은 전화를 쥐고 방에서 나왔다. 이 시간에 엄마가 어디 가요? 밤이에요. 위험해요. 은자는 눈물을 삼키며 말했다. 엄마, 시장 모퉁이에서 치료받던 선생님 알고 있어. 금방 다녀올게요. 나경은 냉정하게 대답했다. 아니요. 내일 제가 사올게요. 이 시간에 넘어지시고 우리가 무심해서 그런 거라고 비난받으면 피곤해요. 할머니는 가슴에 깊은 통증을 느끼며 고개를 떨궜다. 그러나 그 말은 아직 끝이 아니었다. 다음 날 아침, 민재는 열이 조금 있었다. 은자는 새벽부터 죽을 끓이고 약초물을 달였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더운 죽을 들어 식탁에 놓았다. 그 순간 나경이 붉어진 눈으로 방에서 나왔다. 엄마 또 뭘 끓인 거예요? 제가 한다고 했잖아요. 할머니는 얼어붙었다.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어젯밤 죽 남은 걸 데운 것뿐이에요. 민재 속이라도 따뜻하게 하려고. 나경은 얼음 같은 목소리로 몹시 날카롭게 말했다. 민재가 그 죽 먹고 토 안 했다고 생각하세요? 밤새 누가 지켜봤다고요? 엄마, 죽 몇 숟가락 끓인다고 책임 다 한 줄 아세요? 그 말은 밤하늘의 벼락처럼 떨어져 할머니의 귓가를 후려쳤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겨우 대답했다. 엄마, 엄마는 그저 도와드리고 싶었어요. 나경은 손을 획 뿌리쳤고 죽 그릇이 기울어지며 바닥에 쏟아졌다. 도자기 그릇이 깨지는 소리가 방안을 얼어붙게 만들었다. 재훈이 방에서 나와 깨진 그릇 조각을 보고 급히 물었다. 무슨 일이야? 나경은 화가 난 듯 어머니를 가리키며 외쳤다. 당신은 몰라. 당신 어머니야. 밤엔 밖에 나가려 하더니 아침엔 식은 죽을 억지로 손자에게 먹이잖아. 무슨 일 생기면 누가 책임져? 또 우리를 몰인정하다고 하시겠지. 재훈은 한숨을 쉬며 어머니를 바라봤다. 어머니, 그냥 나경이에게 맡기세요.
연세도 있으시고 좀 쉬세요. 할머니는 무언가 말하려 했지만 목이 메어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다. 아무도 그녀가 슬픈지 묻지 않았고 그녀가 도우려 했다는 걸 믿지 않았다. 온 집안이 마치 등을 돌린 듯했다. 그녀는 말없이 물러나 바닥에 깨진 그릇 조각을 주워 담았다. 조각 하나하나가 찢어진 마음 한 조각 같았다. 눈이 흐려졌지만 그녀는 울지 않았다. 그저 마음속 어딘가에서 마지막 남은 믿음이 산산이 부서지는 소리만 들렸다. 그날 밤 그녀는 벽을 바라보며 누워 있었다. 바깥엔 가랑비가 조용히 떨어졌고 책상 위의 가계부는 여전히 그 페이지를 펼쳐놓은 채 서랍 속엔 회색 털목도리가 그대로였다. 그녀의 마음속엔 무언가 변화가 일고 있었다. 체념 혹은 결심. 그날 밤 복도 끝에 작은 방 안 희미한 전등 불빛이 홀쭉해진 은자의 등을 비추었다. 오랜 인내의 무게로 등이 더 굽어진 그녀는 말 한마디 없이 조용히 벽 너머 어둠을 응시했다. 손은 서랍을 더듬어 오래된 천 커버의 노트를 꺼냈다. 가장자리까지 다른 그것의 첫 페이지엔 서울로 올라와 아들과 함께 살기 시작하며 적은 글이 있었다. 오늘부터는 혼자가 아니다. 아들이 있고 손주가 있고 집안엔 사람 소리가 있다. 다음 페이지엔 또박또박한 글씨로 기록된 지출 내역이 있었다. 일월 연금 삼십이만 원 재훈에게 전달. 이월 연금 삼십이만 원 민재학비. 삼월 거실 선풍기 구입. 그녀가 걸어온 인생의 조각들이었다. 결코 입 밖에 낸 적 없던 희생의 기록들이었다. 그리고 눈길이 멈춘 한 줄. 시월 연금 수급명의 나경으로 변경. 더 이상 관리하지 않음. 그녀는 노트를 조용히 덮고 표지를 쓰다듬었다. 분노는 없었다. 그럴 힘조차 없었다. 다만 묵직한 슬픔이 가슴속으로 스며들 뿐이었다. 창밖에서 바람이 몰아쳐 빗방울이 유리창을 두드렸다. 그녀는 일어나 낡은 청가방을 꺼냈다. 시골에서 쓰던 닳고 바랜 그것. 안에는 헌옷 몇 벌, 손수 짠 스웨터, 종이 신문에 쌓인 감기약, 그리고 민재라고 수놓인 손수건 손주에게 줬던 첫 생일 선물. 그녀는 오래 앉아 있었다. 창가로 스며든 빗물이 창틀을 적시고 벽시계는 천천히 똑딱였다. 머릿속엔 기억이 소용돌이쳤다. 엄마, 나 대학 붙었어. 라던 아들의 외침, 그녀 품에서 해맑게 웃던 손주의 얼굴, 임종 직전 남편의 속삭임. 당신 땅이랑 통장 잘 지켜요. 나중에 의지할 거니까. 하지만 지금 그녀에겐 아무것도 없었다. 땅도 통장도 엄마 라는 한마디도 할머니 라는 애틋함도 남은 건 단 하나 한 줌의 그림자 같은 그녀 자신.
집이라 부르던 이곳에 외로이 서 있는 노인. 그녀는 마지막 서랍을 열어 조심스레 꺼냈다. 몰래 알아봐 두었던 연금 수급 회복 신청서. 그녀의 눈에 어슴푸레 빛이 비쳤다. 그것은 분노가 아니라 수십 년 만에 처음으로 자신을 위해 떠올린 결심이었다. 그녀는 낮게 중얼였다. 이젠 때가 된 것 같아. 이 심장이 완전히 멈추기 전에 나 자신을 지켜야지. 순자는 조용히 두꺼운 외투를 입고 낡은 털목도리를 어깨에 둘렀다. 민재를 위해 짜던 그 목도리는 이제 그녀의 목을 감싸는 마지막 위안의 담요처럼 느껴졌다. 발엔 천 가방 안엔 옷 몇 벌, 가계부, 약통, 그리고 그녀가 오후 내내 손수 쓴 편지 한 장이 들어있었다. 그 편지는 식탁 위에 조심스럽게 놓였다. 종이학 모양의 문진 아래 단정히 눌려 있었다. 그녀는 자신이 사라진 뒤 사람들이 당황해하며 이유도 모른 채 찾지 않기를 바랐다. 원망이 아닌 제대로 된 이별의 말을 남기고 싶었던 것이다. 그녀는 아주 조용히 복도를 따라 현관으로 걸어나갔다. 발소리는 마치 바람처럼 가벼워 흔적조차 남기지 않으려는 듯했다. 아들의 방문 앞에 다다랐을 때 그녀는 잠시 멈췄다. 그 문은 한때 재훈이의 첫 울음소리가 들려오던 곳, 그녀가 자장가를 부르며 아들을 품에 안았던 그 방이었다. 그녀의 입술이 미세하게 떨리며 얘야 라고 속삭이려 했지만 결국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이고 돌아섰다. 철문은 조용히 열렸다. 차가운 바람이 얼굴을 스쳤다. 그녀는 집을 나서며 문을 예전처럼 살짝 닫았다. 그렇게 조용히 누구도 깨우지 않도록. 거리에는 노란 가로등 불빛이 인도를 어지럽게 비추고 있었다. 도시는 한밤중에 고요 속에 잠겨 있었고 바람만이 나뭇잎을 흔들며 지나가고 있었다. 그녀는 느리지만 단호하게 걸었다. 뒤돌아보지 않았고 망설이지도 않았다. 어깨 위에 털목도리가 바람에 살짝 흔들렸다. 그녀의 가슴 속엔 더 이상 원망도 후회도 없었다. 단지 단 하나의 마음만 남아있었다. 이제는 집이라 부를 수 있는 곳을 마지막으로 찾고 싶다는 간절함. 멀리서 동네 버스 정류장에 불이 켜져 있었다. 그녀는 그쪽을 향해 발걸음을 옮겼다. 어디로 가게 될지는 알 수 없지만 적어도 이번엔 그녀 스스로 선택한 길이었다. 다음 날 아침, 집안은 여느 때처럼 한동안 고요했다. 하지만 이전과는 다른 정적이 흐르고 있었다. 이제 쓸기 시작하는 빗자루 소리도 부엌에 퍼지던 죽 냄새도 복도에서 은은히 울리던 발걸음도 없었다. 나경이 방 밖으로 나오며 이마를 찌푸렸다. 부엌 안을 둘러보았지만 차갑기만 했다. 그릇도 냄비도 익숙한 소음 하나 없었다. 식탁 위에는 한 장의 흰 종이와 바랜 털목도리 한 장만 정갈이 놓여 있었다. 그 후 재훈이 방에서 어슬렁 나오다 문득 멈췄다. 그는 아내가 식탁 옆에 서서 한참 동안 종이를 바라보고 있는 걸 보았다. 두 사람은 말없이 조용히 서로를 지켜봤다. 어색한 정적이 방 안 가득히 퍼져나갔다. 재훈은 다가가 종이를 들어 읽기 시작했다. 익숙하고 또렷한 손글씨, 약간 기울어진 글자, 바로 어머니의 것이었다. 사랑하는 아이들아, 엄마는 화나서 원망해서 떠나는 것이 아니란다. 단지 엄마는 더 이상 조용하고 보이지 않게 살아가길 원치 않았어. 엄마는 많은 것을 바라지 않아. 단지 다정한 한마디, 그리고 괜찮니? 라는 관심 어린 눈길 하나를 원했을 뿐이야. 하지만 오랜 시간 아무도 엄마에게 그것을 묻지 않았어. 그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다. 눈길은 자연스레 마지막 줄로 내려갔다. 엄마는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떠난다. 제발 엄마를 찾지 말아줘. 울지 말고. 엄마는 너무 오래 침묵했으니까. 이제부터는 엄마도 나를 위한 삶을 살 거야. 종이가 손에서 떨어져 바닥 타일 위에 조용히 내려앉았다. 두 사람은 한동안 서서 아무 말 없이 있었다. 아침 햇살이 문틈으로 스며들어 침묵 속에 그들이 앉던 자리만 쓸쓸히 밝히고 있었다. 옆방에서 아주 작은 목소리가 들려왔다. 할머니, 할머니, 저 일어났어요. 민재가 머리카락이 흐트러진 채 방에서 나왔다. 손으로 눈을 비비며 주위를 천천히 살폈다. 아빠, 할머니 어디 가셨어요? 재훈은 고개만 숙였다. 나경은 시선을 돌린 채 붉어진 눈을 숨겼다. 민재는 뛰어가 식탁 위 털목도리를 집어들었다. 따스함을 찾듯이 얼굴을 비비며 그 향기를 맡았다. 꽁꽁 얼었던 마음이 숨어있던 기억을 깨우듯 따뜻하게 흔들렸다. 할머니랑 약속할게요, 할머니. 우리 집으로 돌아와 주세요. 아이의 속삭임은 지나간 공허 속에 울렸다. 그 말은 저 멀리 감춰진 심장을 깨우는 종소리처럼 집안 전체에 울려 퍼졌다. 재훈은 문 쪽으로 달려갔다. 재빨리 골목길로 뛰어내려가 약국, 편의점, 버스 정류장에 이르기까지 그 발걸음을 멈추지 않았다. 그러나 은자처럼 헛목도리를 두른 작은 노인을 본 사람은 없었다. 한때 밤낮으로 이 집에 정답게 머물던 그 작은 존재는 이제 완전히 사라져버렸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그들은 비로소 깨달았다. 이 집이 아무리 물건으로 가득 찼어도 정작 중요한 존재가 없으면 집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